동적자산 배분의 승률이 보통 한 65%에서 70% 정도 되거든요. 석 달에 한 번 정도는 손실을 내는 게 원래 당연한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나라면 이런거 사겠다 동적자산배분 2021년 12월 판. 네, 드디어 또 한 달 만에 동적자산 배분이 나왔습니다. 제가 쓰는 전략은 VAA 듀얼모멘텀 LAA 전략입니다. 네, 이게 동적자산 배분이라는 게 자산 배분과 마켓 타이밍을 합친 거죠. 그 중에서 듀얼 모멘텀이라는 전략이 가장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략을 개선하려는 노력도 굉장히 활발하죠. 그 중에 매년 듀얼 모멘텀보다 나은 전략을 만들어내는 바로 이 켈러씨가 최고가 아닌가, 네, 싶습니다. 바로 이제 이분이죠. 이분. 따단. 네. 2021년 11월부터 2022년 4월까지는 제가 요 전략, 듀얼 모멘텀, VAA, 그리고 LAA 요 세 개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DAA 전략을 사용을 했는데 얘를 좀 LAA로 대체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DAA 전략이 너무 귀찮다, 너무 거래를 많이 해야 된다, 뭐 대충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가장 거래가 적은 동적자산 배분 전략인 LAA로 대체해버렸습니다. 네, VAA Aggressive 전략. 이 전략이 최근 50년 동안의 수익이 가장 좋죠. 봉이 17.5% 정도 나왔는데, 네, 근데 올해는 죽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그런 거예요. 이런 전략들이 50년 동안 잘 나가는지는 몰라도 안 되는 해가 2년, 3년 연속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얘는 11월에 미국 회사채 LQD를 들고 있었는데 12월에는 IEF로 갈아타라라고 하네요. 주식은 아직 들어가지 말라라고 합니다. 저도 조금 이따가 rebalancing을 해야겠네요. 자, 두 번째 전략, 가속 듀얼 모멘텀. 요 전략이 작년에 수익이 가장 높았고 올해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네, 그렇죠. 올해도 14.6% 정도 수익이 났고요. 작년에 20% 이상 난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얘도 그냥 주구장창 미국 주식으로 가라라고 하고 있고 11월과 똑같습니다. 자, 세 번째, 네, 그 전통 듀얼 모멘텀 전략. 요 전략이 가장 올드한 전략 중에 하나인데 올해 수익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올드한 게 나쁜가 그런 건 아니고요. 뭐 와인도 성숙하면 맛이 좋고, 뭐 말할지 모르겠다. 어쨌든 요 전략도 이제 절대 모멘텀과 상대 모멘텀으로 이제 섞어서 만든 전략이고 이런 책이 있고요. 한마디로 동적 자산 배분의 어머니라고 불릴 수가 있는데 어머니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얘도 11월에 미국 주식, 12월에도 미국 주식. 네, 참고로 저는 스파이라는 ETF보다는 QRFT라는 ETF를 선호를 하는데 왜 그런지는 488번 영상에 나옵니다. 네 번째 전략, DAA 전략인데 켈러씨의 마지막 동적자산 배분 야심작인데 얘도 올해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 저도 4월부터 10월까지 썼는데 수익이 나빠서 그렇다기보다는 뭔가 할 게 되게 많아요. 이번 달에도 LQD를 IEF로 바꾸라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3개 ETF를 추가로 또 사야 되는데 여기서 DBC를 팔고 스파이를 넣고 QQQ는 똑같은데 이 VNQ를 팔고 TLT를 넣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짜증나죠. 이런 거 매월 하면은 매월 하는데 수익이 이렇게 나와 더 짜증납니다. 그래서 일단 많이 움직여야 되는 전략을 제가 제거해 버렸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 이게 PA 전략은 굉장히 보수적인 전략이고요. MDD가 10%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눈치 빨리 보면서 빨리 그 안전자산으로 넘어가는 그런 전략인데요. 얘도 지금 IEF 비중을 33%에서 50% 늘려라라고 하고 있고, 네, 나머지는 이제 이런 ETF들 분산 투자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하고 꽤 비슷하긴 한데 미국 소형주가 빠지고 그거를 미국 장기채로 대체해버렸습니다. 네. 여섯 번째 전략, 종합 듀얼모멘텀. 이거는 듀얼모멘텀 너무 구석탱이 나오는 그 전략인데, 얘는 듀얼모멘텀 전략 4개를 동시에 실행하는 그런 전략이라서 논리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올해는 얘가 크게 빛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MDD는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12월에 오래간만에 종목이 바뀌었습니다. 얘도 몇 달 동안에 변동이 없었는데 요번에 미국 모기지 리츠를 팔고 미국 리츠를 집어넣으라고 다소 바뀌었습니다. 네, 7번 RAA 전략은요, 올웨더 전략을 켈러시가 조금 개선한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얘가 올해 가장 별로기는 한데 11월에 유일하게 수익이 난 전략입니다. 전반적으로 11월에 장이 별로 안 좋고 특히 주식시장이 안 좋고 그래가지고, 네, 대부분 동적자산배분 전략들이 별로였거든요. 얘는 올웨더랑 비슷해서 그런지 수익이 났습니다. 11월과 비중은 똑같고요. 소형가치주, 나스닥, 금, 장기국채, 중기국채 이렇게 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덟 번째 전략은 AAA 전략, Resolve Asset Management에서 만든 전략인데 이것도 논리적으로는 굉장히 그럴듯한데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비중만 봐도 되게 머리가 아프죠. 그쵸? 비중을 굉장히 많이 바꾸는데 11월에서는 이제 미국 장기채가 가장 이제 많이 투자된 그 자산이었는데 이게 미국 중기채로 바뀌었고요. 네, 68%를 미국 중기채에 들어가라. 미국 주식이 이 정도, 원자재 이 정도, 미국 부동산 이 정도라고 하는데 이 비중이 이렇게 맨날 바뀌는 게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사용할 전략은 아닌데 근데 얘가 이번 올해 들어서 수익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홉 번째 전략 LAA, 제가 최근부터 시작하게 된 그 전략이죠. 네, 영국 포트폴리오를 조금 개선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그런지 이번 달에 선방을 했네요. 아싸, 오케이, 선방했다. 예. Yeah. 그리고 네, 이게 이제 이 정도 이제 수익이 나왔고요, 올해. 네, 이게 보면은 이제 11월과 포트폴리오가 똑같아서 rebalancing도 할 필요 없고, 아싸, 좋다. 그리고 이제 금, 중기채, 미국 대형 가치주는 그냥 75%를 무조건 픽스로 가져가고, 이 나머지 25%를 나스닥이냐 현금이냐 이렇게 이제 그 구분을 하는 건데, 네, 지금은 계속 나스닥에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는 계속 나스닥이에요. 뭐 당연하지, 계속 올랐으니까. 그죠? 열 번째, 그리고 마지막 전략이 아니네. FA 전략은 켈러시의 초창기 전략이었는데 얘도 올해 수익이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사실 저는 이 전략이 너무 복잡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종목이 미국 채권, 원자재, 현금의 3분의 1씩 투자하라라고 나와 있고요. 이게 반대로 됐습니다. 죄송하네요. 11월이 이제 이랬고요. 12월이 지금 현금 비중을 쫙 늘리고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을 미국 주식으로 가라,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못됐습니다. 이게 12월이고요. 이게 11월입니다. 쏘리. 네.
그리고 이제 GTA 전략, 이제 요거가 거인의 포트폴리오 나오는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추가를 했는데 얘도 올해 수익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번 달은 좀 망했는데 올해 자체는 괜찮은 편이고요. 이게 이제 세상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를 받은 그 논문에 나오는 그 유명한 전략입니다. 종목은 12월에 다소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선진국 국채 주식 얘가 빠져가지고 미국 중기채로 대체가 되었고요. 네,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10개 전략이 있다 또는 더 많은 동적자산배분 전략이 있다 하면은 상대 모멘텀을 적용해서 최근에 가장 잘 나가는 전략에 투자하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 조금 전 11개 전략 중에서 최근에 12개월 동안 가장 잘 나간 놈들은 듀얼모멘텀, GTA, AAA, 가속 듀얼모멘텀, FAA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네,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 거인의 포트폴리오에 나오는 그 10개의 그 메인 전략들을 살펴보면은 여기서도 뭐 비슷하죠, 당연히. 듀얼모멘텀, GTA, PA, LAA, 급나비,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환국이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고 어떤 전략에 투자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네, 그러면은 그냥 최근에 가장 잘 나간 전략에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요. 네, 이번 달 전반적으로 우리 동적자산배분 전략도 별로였고요. 1.74% 까여가지고 올해 수익 9.5%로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사실 6040보다 좀 뒤지고 있고요. 그래도 올해도는 영국 포트폴리오보다는 조금 더 수익이 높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이 동적자산배분 전략들이 정적자산 배분을 조금 이길 것 같처럼 보이고요. 지금 보면은 네, 11월에 거의 모든 전략이 좀 다시 별로였고 특히 주식시장이 비실거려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분 전략들은 현금 비중이 높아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네, 이게 재밌는 게 11월에는 모든 전략이 플러스를 냈고 RAA만 손해를 봤는데 이번 달에는 반대였습니다. 11월에는 RAA만 수익이 났고 나머지는 전부 다 마이너스 수익 이렇게 났습니다. 이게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닌 게 동적자산 배분의 승률이 보통 한 65%에서 70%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석 달에 한 번 정도는 손실을 내는 게 원래 당연한 겁니다. 이번 영상 정말 기가 막히게 유익했죠. 여러분 또 rebalancing 할 거잖아, 이거 보고. 네. 그리고 동의를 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